진짜 본인이신가요? 이 프로필 사진이?
네.
오래전부터 팬이었습니다, 마리님. 혹시 가능성이 있나요?
이죠.
네? 그러니까 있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제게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바로 리타라는 앱 광고인데요. 리타라는 앱은 예를 들어 누군가와 게임을 함께하고 싶은데 친구나 지인들이 시간이 없어서 이제 혼자 해야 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상황이 많으실 텐데 그럴 때 쉽고 간단하게 게임할 친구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어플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한번 사용해보려고 하는데 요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배틀그라운드 여기 들어가면 oh shit! 오늘 발렌타인데이고 막 그러니까 일단 여성분이랑 좀 해볼까 한번. 누구랑 할까? 아 근데 내 스타일이긴 하다 이분. 와. 일단은 채팅 한번 걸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오호호호호. 같이 한판 뛸까요? 아 근데 정말 이쁘신 분이시네요. 남자친구 혹시 아 이거는 좀 초면에 너무 실례인가? 아 이거 어떡하지? 네. <laughs> 아 뭔가 이거 대화 잘못한 것 같은데요 이거? 다른 분들 더 이제 의뢰해 보겠습니다. 이분한테 의뢰해볼까? 보자.
세계 모두 플랫까지 찍어본 나임. 긍정적인 마인드와 밝은 미소 장착 중. 나랑 같이 놀자. 편하게 연락 줘요.
뭔가 웃긴 사람일 것 같은데? 의뢰 한번 해볼까? 오케이. 안녕하세요. 와, 답장이 개빠르다. 스쿼드로 할 건데 조금만 기다려줄 수 있으세요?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이렇게 요청드리고. 김여사님 8시 이후부터 1시까지 가능해요. 와! 다이아인데? 근데 이렇게 잘하는 분 한 분 계셔야 돼요. 내가 봤을 때 이게 지옥을 볼 수도 있어. 디스코드 아이디 좀 부탁드릴게요. 디스코드 아이디 좀 부탁드릴게요. 마리님 팬입니다. 됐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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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하, 마리님
네.
진짜 본인이신가요? 이 프로필 사진은?
네.
오래전부터 팬이었습니다, 마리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혹시 어떻게 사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아니면 발렌타인인데 초콜릿이라도 어떻게 ABC 초콜릿 그 하나라도 어떻게 받을 방법이 없을까요, 제가?
제가 최대한 오늘 초콜릿은 못 드리지만 배그에서 최대한 치킨 먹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저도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네요. 예. 뭐 이제 오늘 발렌타인데이니까 또 이 세상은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거거든요. 자, 일단 그 초대해드릴게요. 디스코드에 닉네임 적어주세요, 다들.
킹 레전드.
아, 아니에요. 이거 동생이 장난으로 만들어 놓은 거라서 이렇게 유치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제가.
킹 레전드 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근데 보통 이거 리타 막 하면 듀오만 하지 않아요? 1대1로?
맞아요.
그쵸?
네, 거의.
네. 보통?
네. 가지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되게 좋아요, 지금. 여성분들 세 분이랑 해가지고 솔직히 제가 좀 왕이 된 것 같거든요.
오, 킹 레전드.
예. 예. 아, 저거 진짜 동생이 만든 거. 예, 프리 파밍이다 이번에.
좋아요.
좋다고요?
좋은데요?
혹시 뭐가 좋을까요?
<laughs>
아, 아니, 그냥 물어보면 혹시 뭐가 좋은지. 네. 게임이 좋을 수도 있고 뭐 파밍이 좋을 수도 있고 뭐 사람이 좋을 수도 있는 거니까. 혹시 배그 잘하는 남자는 어때요?
<laughs>
아, 섹시하죠.
저
아, 이거 리타 자주 해야겠다 이거. 저 다음에 저는 스쿼드로 했으니까 저는 이제 1대1로 조진다 마인드.
자주 오세요.
뭔지 아세요 혹시?
오,
오.
음.
1대1에 강한 남자?
저는 한 명 잡고 그냥 안 놔요 그냥. 옛말에 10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응?
<laughs>
일단 여자는 나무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최소한 20번.
<laughs>
마니님 가시죠?
네.
아. <laughs>
자기장 들어가시죠? In circle로?
네. 일단 달릴게요.
네.
죄송해요. 제가 운전을 잘 안 해 봐서. <laughs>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이고.
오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불안하신 거 아니시죠?
아 제가 길치라서 예. <laughs>
<laughs>
아, 네, 혹시 제가 운전을 해도 될까요? 네.
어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아니, 안 된다고요?
아까
왜요?
아 네네.
아, 납치된 거야?
아
아니, 이거 잠깐만요. 아니,
<laughs> 납치된 거야.
아니.
아 저 운전하는 거 좋아해 가지고.
<laughs>
아, 네, 일단.
어, 너무 잘하시는데요.
네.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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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슬아슬한 거 좋아하시나 봐요.
네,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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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어.
아이고, 왜
어.
혹시 제가 운전대를 잡아도 될까요, 혹시?
이렇게 렉이 걸리지? 아, 아니, 아니. 한 번 더, 한 번 더. 아직, 아직, 아직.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네, 제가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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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야야.
운전대를, 네.
아니, 아니, 아니.
아야야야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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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요, 저 내렸어요. 아니, 나, 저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히 계세요.
아, 근데 이게 마리님 좀 강하시네요, 되게.
<laughs> 원래 좀 강하게 키워야 되는 법이라서.
예. 네.
키워야죠.
이게 또 센 여자를 이제 이 굴복시키는 맛이 있거든요.
우와.
그래서 제가 이제 초면이시니까 조금 선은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질문하셔도 됩니다, 궁금한 거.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몇 살이시죠?
<laughs>
키가 어떻게 되시나요? 혈액형은요?
한번 <laughs>
MBTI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네.
세상이다.
어 귀에서 피나요. 아 배차 지나갔.
네.
앞에 차 써도 되나요?
아, 예, 네, 쏘세요, 쏘세요.
근데 안 보여요.
어 뒤에 또 따라옴, 뒤에 따라와요.
뒤에 또 온다. 갈겨! 갈겨! 저, 갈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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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겨! 잠깐만.
뭐야? 나 팀 킬.
뭐야?
나 팀 킬 당했어. 나 치인다.
안 돼.
아니, 이거?
4번님이 나 팀 킬 하셨는데?
아,
예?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이거 팀 킬 아니.
4번님이 저 팀 킬 하셨어요.
아이고.
아니,
<laughs>
아이고.
뭐 하는 거야? 아니, 왜 팀 킬을, 아니.
저 고의
<laughs>
아니, 이게 팀 킬, 아니.
아니에요.
아이고.
아이쿠, 아이쿠.
아이고, 아이고.
아이쿠.
네, 네.
아이쿠.
아, 뭐야!
아유.
왔다, 왔다. 정면,
아이고.
아유 요 돌 뒤.
정면, 정면, 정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팀 다.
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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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
아이고.
돌 뒤, 돌 뒤, 돌 뒤.
터치, 터치, 저. 아!
어머. 아.
저희 까오 가자, 까오.
<laughs> 네.
네. 잠깐만요. 이거 파라다이스가 없는데요? 저희 파라다이스 들어가죠.
어,
있었어요? 파라다이스?
거의 다 왔는데? 잠시만.
네?
아이고. 사람 1 명 죽이셨어요.
제가요?
네. <laughs> 그렇게 말하셔 가지고
왜요?
<laughs>
어?
내리꽂던 1 분이 외장 <laughs>
그 안타깝지만 세 명이라도 잘 살아보겠습니다. 예.
아, 저 안 죽어요.
아, 거기 한 두 팀 떨어졌는데 괜찮으세요?
아, 괜찮, 다 죽여버릴게요.
오.
오.
<gasps> 어 개멋있어.
섹시하시네요, 되게.
어,
예, 이거.
<laughs>
아이고, 우리 마린님, 자, 여기 오세요.
아이고.
여기 오세요, 자.
선생님 보통 이렇게 레이디
자, 자.
<laughs>
레이디 퍼스트 먼저 아니?
아, 네네네네네네.
네, 아이고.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예예예예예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네네.
네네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혹시 이왕 주신 거 가방도 혹시 아, 여자는 백이 생명이라서.
아, 네, 아, 네네네. 아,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네네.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자는 또 백이 생명이라.
<laughs> 어 좋은 거 받으셨어요?
네, 손가방 깜짝이야, 뭐야.
아, 저기 있다, 뭐야. <laughs> 저기 있어요.
뭐야. 아니, 아무도 안 내렸다며?
누구야?
누구야, 내렸다는
구해줄게요.
두 명인데?
사람. 이거 파라다이스가 없는데요? 저희 파라다이스 들어가죠. 죄송합니다. 보여주세요.
우리 킹 레전드님 왜 먼저 죽으시냐?
네, 네,
<laughs> 아이고. 와, 이거 두 명 있어요, 제 앞에.
아이고.
샷건 들었어요, 샷건, 샷건.
아, 헤드 먹은.
오호! 오, 완전 잘하시는데? 올라온다!
제 앞, 제 앞에.
나이스!
제 앞에 노란색 옷.
아, 까비!
방 안에 하나 들어갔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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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뜨거, 아, 뜨거.
까비.
아이고, 아이고. <laughs> 까비.
까비.
아, 제가 원래 이렇게 못하지 않는데, 아, 이게 참.
아, 진짜.
닉 바꾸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번엔 진짜 웃음기 싹 빼고 해볼게요, 한번.
저 어디 가나요?
저희요, 부트캠프 갑니다.
진짜 보여주실 건가 보다.
라고 할 뻔. 저희 닥스 갈게요.
<laughs> 네.
네, 다들 참고해주세요. 예. 네, 다들 그 막 연애할 때 남자친구랑 같은 게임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너무 좋은데요?
<laughs>
좋아요?
좋죠.
어, 그래요?
좋죠.
같이 PC방 데이트하고 그런데.
PC방에서 라면 먹고.
아, 그 집에서 라면 먹는 게 아니라 이제 PC방에서 라면을 먹는 거예요?
로망이에요.
PC방에서.
같이.
아, 느낌이 조금 없긴 하네.
<laughs> 같이.
좀 그렇지 않네.
뭐 집에 컴퓨터 2 대면 집에서 라면 먹고.
아, 맞네.
아, 근데 <laughs>
<laughs>
아, 좋은데.
웃음기 빼신다지 않았어요?
네, 네, 아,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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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무 너무 싱글벙글.
잠깐만, flare gun이네. 저희 양용이 한번 탈까요?
와,
어 너무 좋아요.
어때요?
좋아요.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패드 필요하세요?
마리님이셨나요, 방금?
네.
칙패남하고 마리님 번호가 필요하다면 어떻게 되나요, 혹시?
<laughs>
따로 연락하세요.
바로 하겠습니다.
네.
전 진짜예요. 예?
네. 네, 좋습니다.
진짜예요? 진짜합니다.
네, 진짜 하세요.
와. <chuckles>
아 꽃 보러 가겠다.
일단 엄마한테 자랑하고 와요.
<laughs>
엄마한테 보고하고 올게요.
어,
어 저기 있군요.
괜찮아요. 아, 저거 쏠게요.
어, 1평집
네.
DMR만 1평집 안에 있고 이 능선에 한 팀 더 있는 것 같아요.
재밌겠다.
1번에.
여기 2 번 쪽에도 있었어요.
2번 쪽에도요.
네.
바위 뒤에 있어요, 혹시?
아니요. 바위 지나갔어요. 걔 시체 앞에 여기 나무 2 번 나무 쪽에.
아, 시체구나.
예. <laughs>
아, 예, 죄송해요. 1평집 기절?
나이스.
이쪽에도 있어, 이쪽, 이쪽.
와.
3번 핑. 돌 뒤.
다들 누가 총 쏘면 바로 양용이 타버리세요. 그냥.
네.
네.
1번.
집 안에, 집 안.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 기절.
나이스.
자전거 2번 쪽에 갔어요.
뒤에 왔어요, 뒤에 왔어요.
타세요, 타세요, 타세요. 차 타야 돼요.
아이고.
살려. 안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아, 괜찮습니다.
아이고, 이거 못 살렸다.
네.
많이 들어고 여기 2번 쪽.
어, 터지는데?
터지겠는데?
괜찮아요. 터지면 내리면 돼요. 내려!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도망쳐!
후. 여기 2번 집에도? 앞집에도? <laughs>
너무 많아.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너무 잘 쏜다. 너무 잘 쏜다. 너무 잘 쏜다.
어이구, 어이구.
너무 잘 쏜다. 저 연막이 없어요. 어떻게 해요?
엄마.
저 연막이 없어요.
어이구.
아, 뒤에서 터치 하다가
어,
여기서 터치하면 될 것 같아. 쏘시면 안 돼요. 네, 터치, 터치. 지금 엎드려서 피 감고 있거든요. 제일 잡고 피 감죠, 우리도.
왼쪽 연막에 한 명 있었어요.
엎드려
왼쪽 연막 한 명.
네. 왼쪽 연막 속에 있어요. 연막 속에.
네, 있어요.
우리 바로 뒤에도 있어요. 뒤에 기절했다. 연막 좀 째주시겠어요, 저거?
연막이 없어요.
파티 끝났고.
뒤에 둘. 나이스.
킹
와,
와.
레전드 DMR!
개멋있어.
어때요?
킹 레전드.
그 동생이 장난으로 만들어 놓은 거라서 이렇게 유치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제가. 이게 접니다. 들어가죠. 잠깐 요 바위 쓰죠, 저희. 잠깐 저 바위 써야 돼요. 1번 바위 쓰세요. 저한테 오지 마시고. 네, 자리 없어요, 이거.
1번.
네. 잠깐만 쓰세요. 거기 in circle이거든요. 나무집 하나 보인다.
그 집에 하나 더 있어요.
와우.
어, 우와.
레전드 DMR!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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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Out circle, out circle.
아, 누웠어요. 아.
집에서 쏜데?
어, 아까비.
아니, 아웃 서클에서 기어왔어.
까비.
아, 까비.
아 까비.
아, 아쉬운데 혹시 몇 분 남았나요 혹시?
아까 끝나긴 했거든요.
혹시 그 발렌타인 서비스 한 번만 어떻게?
그럴까요?
네.
같은 처지니까.
그럴까요? 네.
<laughs> 가시죠.
아, 네. 오케이, 오케이. 다들 고향이 어디예요?
전 수원입니다.
전 서울입니다.
저 지금 부산에 있는데.
아, 저도 부산인데 부산 사람 아니시죠?
근데 살기는 경상남도에서 계속 살았었어요.
부산 사람이 아닌데 말하는 게 사투리가 안 나오시는데?
<laughs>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저도 근데 서울에 자취를 한 5년 정도 했는데 사투리를 저도 안 쓰다 보니까 부산 사람이 잘 모르더라고.
<clears throat> <laughs>
아아아아 예.
왜 웃으세요?
그때는 그랬던 거겠죠?
왜 웃으세요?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지금 비웃으시는 것 같은데요?
아 갑자기 아니에요, 아니에요. 갑자기 어제 웃긴 얘기가 생각나 가지고.
네.
예예예.
<laughs>
아이고 사투리를 정말 안 쓰세요.
아, 네.
예.
저 일단 거의 티가 안 나가지고.
네.
<laughs>
예.
음.
네, 서울 애들이 막, 닌 고향이 어딘데? 이러면 나는 부산이야. 이러면 진짜? 아, 몰랐어. 뭐 이러면서 막, 아, 진짠데 이거?
<laughs> 어.
제가 지금 다시 부산에 있어서 그런 거지. 제가 거의 사투리가 거의 없었어요, 그냥. 예를 들면 이제, 밥 먹었어? 오늘 뭐 했어?
아.
알았어. 이렇게 딱 이제 가벼운 이제 일상 대화.
어.
요 정도.
너무
어, 뭐야.
밥 먹었어?
반말투 아닌가요?
네?
밥 밥 먹었어?
<laughs> 아니, 지금, 아니, 한국인한테 북한 말투라니, 아니.
<laughs> 밥 먹었어?
아, 그 뭐 문장 하나 주실래요, 그러면? 자, 그걸 그대로 얘기해 볼게요.
2에 2 승 한번 해 보시겠어요?
2의 2승.
네?
<laughs> 네?
<laughs>
예?
<laughs>
이런 거는 솔직히 그냥 스타일 차이고.
그럼 블루베리 스무디 해 보세요.
어, 맞아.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연습하시는 거 아니죠?
연습한다. <laughs>
<laughs> 연습하시는 거 아니죠?
블루베리 스무디.
<laughs>
<laughs>
어때요?
방금 연습하신 게 아니라 버터 드셨구나.
아, 이게, 아니, 그러면 해보실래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laughs>
블루베리 스무디. 다시 해보세요.
블루베리 스무디.
다시. 블루베리 스무디.
<laughs>
맞죠? 이거 맞죠? 이거. 아니, 아니, 저렇게, 아니, 그렇게 했다니까, 진짜로?
왜 달라지지? 똑같은 말인데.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맞죠?
<laughs> 뭔가 이상해.
맞죠? 아니, 이게 아니, 이렇게 했다니까, 진짜.
블루베리 스무디.
뭐
<laughs>
블루베리 스무디.
기계예요?
아, 스트레스 받네. 잠깐만요.
<laughs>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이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아. 아, 저 광대가 너무 아픈데 잠깐만.
아, 눈물 나요,
아니, 저는
아.
진짜.
지금 너무 화가 나요.
<laughs>
저는 정확히 이제 서울 발음으로 블루베리 스무디.
<clears throat> <laughs>
어때요? 블루베리 스무디.
너무 좋은데요.
아, 잘하셨어요.
인정하시나요?
아.
네. 너무 좋은데요. 서울 사람 같았어요, 방금.
아니, 킹 받네요. 이거 진짜 다 죽일게요, 그냥. 예, 다 죽일게요.
<laughs>
예, 갑자기 이게 분조장, 예.
1 번님.
네, 네.
오실 때 5탄 좀요. 가지고 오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주인님, 여기 5탄 138 떨궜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니, 서서 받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왜.
아, 아까 굴복시킨다 뭐 어쩌고 저쩌고 하지 않았어요?
네. 아, 이게 또 센 여자를 이제 이 굴복시키는 맛이 있거든요.
우와.
네네, 아, 네네.
<laughs>
아, 네네,
아, 취향이 그쪽이신 걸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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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저기 사람 뛰어다닌다. 여기 능선 계속 쓰면 되겠다, 우리. 넓게 좀. 여기 요렇게.
어, 앞에 있다. 2번, 2번, 2번.
있어요. 저 2번 있어요? 바로 앞에 있어요?
확인, 확인.
저희 봤어요. 예, 저희 봤어요, 얘가. 얘네 많다.
잡을게요.
여기 2번 나무도 있어요.
오른쪽 2번 나무는 기절이에요.
2번 나무도 있어. 예. 왼쪽 2번 나무 뒤로 빠진다. 친구 살리러 가요.
밀죠, 이거? 다 잡았어요. 나이스, 우리 팀.
와
나이스.
와, 뭐야.
나이스.
<coughs>
집안에 있을 거예요.
집 안에 있다.
화염병 까놨어요. 얘 불탔다.
네. 나왔다.
저가래 이제 저가요.
얘도. 우리 뒤에, 우리 뒤에, 우리 뒤에. 한 마리 기절.
아,
불기절. 아래에서 하나 더 올라올 거예요. 1번 쪽 봐야 돼요, 저희. Last one. 저거.
어, 우리 집 쪽도 붙었다. 저희 집 쪽도 붙었어요. 어딘지 모르겠어. 사운드 있었는데.
연막 속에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님들.
어, 좋았다.
자, 연막 끝, 연막 끝. 나이스.
나이스.
여기 돌 쪽 아니면 조금 더 뒤쪽에 붙었어요.
나이스.
오케이.
<clears throat>
4대2예요, 저희. 멀리 있다, 멀리. 멀리 바위에 하나 있고, 집 뒤에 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네.
가까이 있는 애? 그죠?
네.
여기 1번 연막 속에 하나? 길리 2번에. 이 나무 뒤 하나?
걔 바사고.
나이스.
나이스.
어디 1평집 요 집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안에나? 여기?
어, 네.
폭탄 던졌거든요?
어, 안에 있다.
집 뒤에 있다. 집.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치킨! 아, 좋았다.
와.
오, 나이스.
나이스 치킨!
너무 좋았다.
아우, 좋았다.
너무 잘하신다.
너무 좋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간만에 진짜 힐링했다. 스트레스 많았는데.
<laughs>
예.
<laughs>
<laughs> 재밌었습니다.
진짜 힐링했다, 진짜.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서비스 완료 확인. 체험평가. 자, 뭔가 아쉬우니까 더 해볼까? 마리님, 혹시 듀오 가실까요? 저도 좋습니다. 난 오늘 즐길 권리가 있어. 오늘은 발렌타인데이잖아. 어?
아, 네.
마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로자르님.
가시죠, 게임.
네, 초대 주세요.
<clears throat> 마리님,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일단은 FPS 잘하는 남자. 그다음에 한때 어떤 분야의 프로를 담았던 사람?
아닙니다. 네. 아, 너무 저를 노골적으로 저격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거?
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진짜로. 저 원래 게임 잘하시는 분이 원래 진짜 이상형이기 때문에.
혹시 가능성이 있나요?
저야 영광이죠.
네?
저야 영광이죠.
그러니까 있는 건가요?
아, 당연하죠.
아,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일이 생겨가지고 방종을 좀 해야 될 것 같... 전판 어땠어요?
아, 너무 섹시하시던데요? 역시 킹 뭐였지? 킹 레전드?
킹 레전드 갓 로자르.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아, 아유, 아니에요. 좋아요. 아유, 좋아요. 그럼 이상형이 어떻게 되신지 물어봐도 될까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네네.
이쁜 사람 이상형입니다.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 저는 남자고 우리 남자들의 유전자는 본능이기 때문에.
그래도 원하시는 성격 있지 않을까요?
네.
그래도 있다면 굳이.
아, 저는 성격이 제가 연애하면 좀 끌려다녀요.
네. 아, 아까 복종하는 스타일 좋아한다고 하셨죠?
아니, 복종하는 스타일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아닌가? 아니 아까 복종 당하는 스타일 좋아한다 했다. 아, 맞다, 맞다, 맞다.
아니, 저 그런 말 한 적 없는데요?
아, 아니, 아니요. 아까 복종 당하시는 거 좋아하신다고 하지 않으셨나?
아니요, 저는 굴복시키는 걸 좋아한다고 했어요.
<laughs> 아, 굴복시킨 아.
네. 네.
<laughs>
이게 또 센 여자를 이제 이 굴복시키는 맛이 있거든요.
우와.
근데 항상 보면 제가 굴복 당해 있더라고요. 살짝 이게 분조장, 예.
1 번님.
네, 네.
오실 때 5탄 좀요. 가지고 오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주인님, 여기 5탄 138.
네.
아유, 감사합니다.
떨궜습니다. 네. 일단은 측정 결과
네. 네.
지금 데이터가 나왔거든요.
네.
마리님 같은 경우에 이제 잠깐만요.
뭐 저 예, 잠시만요.
마리님 살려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 잠시만요.
살려주세요, 마리님!
잠시만요. 이렇게 가야 되나?
저거 바위, 예, 바위, 예.
예, 돌 뒤에 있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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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거는 쏴야겠는데요. 가까이 왔을 때? 가까이 숨어, 숨어, 숨어. 어라라! 어라라!
왜 안 맞냐? 왜 안 맞냐? 아, 내 눈, 아, 눈 감으세요.
기능 고장? 기능 고장. 네.
예. 어떡해.
오케이. 마리님 스타일로 가자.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저 지금 뇌절이거든요. 아! <laughs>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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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이고. 아, 나오면 안 됐어.
혹시 노래방 코인 있나요, 혹시?
네, 한 판 더 가시죠, 그냥. 예.
오케이. 나이차.
나이스.
오늘 Lita 앱 광고를 받았는데 이게 재밌다 보니까 제가 좀 더 했어요. 돈도 내가 쓰고 진짜 내가 결제했어요. 18,240 아까 결제했었거든 여기. 예, 잘 보려나 모르겠네. 아, 뭐 님들한테 거짓말 안 치니까 그 정도로 제가 광고를 떠나서 진짜 몰입을 했어. 근데 진짜로. 아, 나 진짜 너무 좋았어 오늘. 너무 재밌어가지고. 지금 최초 회원가입 시 1회 한정해가지고 99% 할인도 있어요. 한 번은 뭐 거의 뭐 무료랑 마찬가지니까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리타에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파이팅!
Always do it on my own, so I gotta get through it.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o love what I'm doing. Never give up, never slow, till I finally prove it. Never listen to the no's, I just wanna keep moving. Keep my head up when I act, head up, that's a fact.